옛날 옛적 한국의 산간 지역 문경에는 아름답고 신비한 백두산이 있었다. 이 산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었는데 정상 근처에 백여우가 살고 있다고 했다. 이 여우는 백년을 산 신령스러운 존재로 눈처럼 하얀 털과 인간처럼 지혜로운 눈을 가지고 있다고 했다. 그리고 이 백여우를 만난 이에게는 특별한 운명이 따르게 된다는 이야기가 전해졌다. 문경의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소년 지훈은 백두산의 전설을 듣고 크게 흥미가 생겼다. 그의 어머니는 산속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 산에 올라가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지훈의 모험심은 쉽게 꺾이지 않았다. 어느 가을날 지훈은 친구들과 함께 백두산에 오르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아침 일찍 길을 나섰고 초록빛으로 물든 숲을 지나면서 백두산을 향해 걸어갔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친구들은 피곤함을 느꼈고 결국 산 중턱에서 멈추기에 이르렀다. 하지만 지훈은 포기하지 않고 혼자서 정상을 향해 계속 걸어갔다. 구름이 산을 감싸며 서서히 어두워지는 가운데 지훈은 마침내 정상에 도착했다. 그곳에서 그는 전설 속의 백여우를 발견할 수 있었다. 여우는 고요히 그를 바라보았고 지훈은 그것의 눈에서 이상한 따뜻함과 지혜를 느꼈다. 백여우는 지훈에게 다가와 인간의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산을 넘는 동안 보여준 용기와 결단력을 보았다. 나에게 세 가지 소원을 빌면 이루어 줄 것이다. 대신 그 소원은 올바른 마음으로 빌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벌을 받을 것이다. 지훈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리고 첫 번째 소원으로 마을 사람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했다. 두 번째 소원은 마을의 풍작을 위해 비를 내려달라는 것이었고 마지막 소원은 자신의 가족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것이었다. 백여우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사라졌다. 지훈은 후에 마을로 돌아와 이 이야기를 전했지만 사람들은 쉽게 믿지 않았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에는 기적 같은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더 건강해지고 행복을 찾았으며 수확은 대풍을 이루었다. 지훈의 가족도 무탈하게 잘 살게 되었다. 문경의 백두산은 그 뒤로도 많은 이들에게 전설과 같은 존재로 남았고 지훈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마을 아이들의 귀에 속삭여졌다. 그리하여 백여우의 소문은 세대를 거쳐 문경의 자랑스러운 전설로 자리잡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에 아름다운 산과 숲으로 둘러싸인 한국 의무주에는 전설적인 호수가 하나 있었어요. 그 호수의 이름은 달빛 호수였습니다. 무주 마을 사람들은 이 호수가 마법의 힘을 간직하고 있다고 믿었어요. 그들은 달이 휘영청 밝은 밤에만 이 호수를 방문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호수가 전혀 다른 세상으로 들어가는 문이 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이 호수에는 매일 밤달이 뜨면 빛나는 은빛 고치를 지고 나타나는 신비로운 백조가 살고 있었어요. 그 백조는 보통의 백조와 다르게 마법의 힘을 가진 존재로 무주를 보호하는 수호신으로 여겨졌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백조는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그 모습을 드러냈다고 해요. 무주 마을에는 이제 갓 어른이 된 소년 수호가 살고 있었어요. 수호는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늘 지친 몸과 마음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누구보다 순수한 영혼을 가진 아이였어요. 어느 날 밤 수호는 여느 때처럼 하루의 고단함을 달래기 위해 산책을 하던 중 달빛이 호수를 비추는 아름다운 장면에 발을 멈추고 말았습니다. 수호는 호수 가까이 다가가 그 곳에 앉아 하늘의 별을 바라보았어요. 그러자 갑자기 호수 위에 휘황찬란한 빛이 번지더니 그가 말로만 듣던 전설 속 백조가 나타났습니다. 백조는 수호에게로 천천히 다가와 눈에 띄게 아름다운 은빛 깃털 하나를 남기고는 다시 호수 속으로 돌아갔습니다. 백조의 깃털을 손에 든 수호는 왠지 모를 따뜻한 기운을 느끼며 그 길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깃털은 마치 수호의 얼굴의 미소를 되찾아주는 듯 신비로운 힘이 있었어요. 놀랍게도 다음 날부터 수호의 삶은 점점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정의 어려움도 조금씩 해결되었고 그 어느 때보다 활기찬 삶을 살게 되었죠. 마을 사람들은 수호의 행운이 백조의 마법 때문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그들은 수호의 경험이 자신의 이야기처럼 여겨져 호수를 더 아끼고 존중하게 되었답니다. 이후로도 수호는 달빛 호수를 자주 찾았고 그때마다 백조가 그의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수호가 성인이 되었을 때 그는 달빛 호수에 대한 전설을 이어받을 다음 세대를 위해 그곳을 보호하는 관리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무주의 달빛 호수는 영원히 사람들과 자연을 연결해주는 다리가 되어 그 평화롭고 신비로운 매력을 계속해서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괴산 지역의 한적한 마을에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신비로운 연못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연못은 청룡의 연못이라 불리며 깊이를 가늠할 수 없는 맑고 푸른 물로 항상 고요하게 빛났습니다. 옛날 옛적 이 마을에는 자연과의 조화 속에서 살아가는 소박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연못 주위에 벚나무를 심어 연못을 지켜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어디선가 마을로 찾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다운이었으며 다운은 깊은 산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가 마을에 당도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다운을 따뜻하게 맞이하였고 다운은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 사람들과 두루 친해졌습니다.
다운은 특히 연못에 큰 관심을 보였는데 마을의 원로 할아버지는 다운에게 연못에 얽힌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 전설에 따르면 이 연못은 하늘의 신령이 낙원으로 가는 문을 숨기기 위해 만든 것이며 그 문은 오직 진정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만 열린다고 했습니다. 다운은 마을에서 생활하면서 항상 연못 주위를 거닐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자연 속에서의 삶과 마을 사람들의 순박한 인심에 감명받아 연못에 더 많은 관심을 쏟았습니다. 그의 진정성은 점차 연못에 전해졌고 어느 날 밤 신비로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달빛이 연못을 비추던 그 밤, 다운은 연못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아닌 신비한 문양이 새겨진 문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문을 가르며 연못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 순간 연못은 휘황찬란한 빛으로 가득 차고 다운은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세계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다운이 들어간 곳은 신령들이 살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는 각종 신비한 꽃들과 초목 그리고 천상의 동물들이 어울려 살고 있었습니다. 다운은 마치 꿈을 꾸는 듯한 기분이었고 그곳의 평화로움과 아름다움에 매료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연과 교감하며 배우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몇 년을 그곳에 머문 다운은 인간 세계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운 마을 사람들과 다시 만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신령들은 그의 결정을 존중하며 다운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자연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으로 마을에 돌아가 생명의 나무로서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힘이었습니다. 다운이 마을로 돌아왔을 때 마을 사람들은 그동안의 이야기를 물었고 다운은 그의 경험을 조용히 이야기했습니다. 다운의 이야기와 신비로운 능력은 마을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자연과 더욱 긴밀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고 마을은 번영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못은 여전히 그곳에 남아 현재까지도 전설의 기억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괴산의 청녀, 연못을 찾는 이들에게 한없이 펼쳐질 신비로운 이야기가 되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대구 인근 팔공산 깊은 숲속에는 신령스러운 산신령과 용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대구는 그들의 보호 아래 사계절 내내 평화로웠고 사람들은 정성을 다해 산신령과 용에게 제사를 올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산 아래 마을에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은 식량을 얻기 위해 숲속 깊숙이 들어왔고 그 과정에서 숲을 훼손하기 시작했습니다. 산신령은 점차 약해져갔고 마침내 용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용은 사람들을 돕기 위해 산의 비밀샘을 열어 마을에 물을 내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그 조건은 샘물을 함부로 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약속을 지키겠다고 했지만 날이 갈수록 무더위가 몰려오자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은 샘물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을에 사는 개구쟁이 소년이 호기심에 비밀샘으로 갔다가 실수로 거대한 바위를 굴려 샘물을 막아버렸습니다. 샘물은 더 이상 흐르지 않게 되었고 마을은 다시금 가뭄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산신령은 소년을 꾸짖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를 주었습니다. 소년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바위를 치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한편 용은 마을이 다시 번성할 수 있도록 자신의 눈물을 땅 위에 떨어뜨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용의 눈물은 강력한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어 떨어진 곳마다 생명이 피어나곤 하였습니다. 마침내 용의 눈물이 마을까지 흘러가자 다시금 샘물이 솟아오르고 마을은 풍요로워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용과 산신령에게 깊이 감사하며 다시는 자연에 함부로 손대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산신령은 다시 원기를 회복하게 되었고 용은 다른 이들에게 꿈을 꾸게 할 수 있는 은빛용으로 변하여 하늘로 날아갔습니다. 이후로도 대구 사람들은 산신령과 용의 이야기를 전하며 자연의 소중함을 되새겼고 매년 봄과 가을이 되면 팔공산 아래에 모여 제사를 올리며 그들의 은혜를 기리는 전통을 이어갔습니다. 이렇게 대구는 다시금 평화를 되찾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 소중한 가르침을 대대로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이야기는 대구 지역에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이야기로 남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아주 오랜 세월 전 울진 지역은 바다와 숲이 서로 만나 이루어진 아름다운 마을이었습니다. 이곳은 산과 바다가 어우러져 독특한 경관을 선사하며 사람들은 자연을 존중하며 살아갔습니다. 이 마을에서는 인간과 동물이 조화를 이루며 평화로운 생태계를 이루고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떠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한편 마을 가까이 자리 잡은 울진의 깊은 숲에는 청옥이라는 이름의 영험한 힘을 가진 푸른 옥석이 숨겨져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돌은 하늘의 힘을 간직하고 있어 이를 손에 넣는 자는 어떠한 소원도 이룰 수 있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돌을 손에 넣으려면 숲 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복잡한 미로 같은 길을 헤쳐나가야 했습니다. 더욱이 이 돌을 지키는 수호신 백호가 있어 그에게 인정을 받지 않으면 어떤 누구도 청옥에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울진 마을에 사는 어린 소년 지우는 자신의 마을과 가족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소원을 빌고자 결심했습니다. 지우는 마을 사람들이 전례 없이 잘 알고 있는 그 전설을 따라 청옥을 찾기로 하였습니다. 지우는 아버지에게 작은 작별 인사를 하고 숲으로 향했습니다.
숲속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소년을 맞아주었습니다. 나뭇잎들이 속삭이고 작은 동물들은 지우의 발걸음을 지켜보았죠. 지우는 여러 시간 동안 길을 잃고 헤맸지만 그의 머릿속에는 청옥을 향한 굳은 의지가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숲 가장 깊은 곳에 도달했을 때 지우는 거대한 백호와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백호는 희고 윤기 나는 털을 자랑하며 지우를 위협 있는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백호는 지우에게 조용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너는 무엇을 위해 청옥을 찾고 있느냐? 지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응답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저의 가족이 항상 건강하고 웃음을 잃지 않도록 바랍니다. 그의 진심 어린 소망은 백호의 마음을 움직였고 백호는 살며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내가 보여준 용기와 사랑은 청옥에 담긴 진정한 힘보다 소중하구나. 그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라, 지우야. 그것이 바로 너희 마을과 가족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리라. 지우는 백호의 말에 감동했고 비록 황보석을 손에 넣지는 못했지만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러자 숲속은 물론 마을 자체가 다르게 보였습니다. 그는 모든 가치를 이해하고 나서 마을로 돌아와서 사람들이 진정으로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지우의 담담한 용기와 순수한 마음은 전 마을에 퍼져나가 평화롭고 행복한 울진 마을이 이어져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울진의 사람들은 지우의 이야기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바다와 숲이 주는 축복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바다와 숲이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이곳 울진을 계속해서 사랑하며 살아갑니다.